비엔나 소세지로 만드는 맛있는 밥 반찬, 술안주, 초간단으로 만드는 소세지야채볶음, 쏘야 만들어 볼게요. 재료부터 볼게요. 비엔나 소세지, 양파, 당근, 에이원소스, 케챂, 설탕, 통깨 준비해주세요. 양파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고 당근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준비합니다. 비엔나 소세지는 원하는 모양으로 칼집을 내서 준비해주세요. 팬에 오일 넉넉히 올려줍니다. 달궈진 팬에 준비된 비엔나 소세지 올려주세요. 중 강불로 살짝 볶아줍니다. 소세지가 살짝 벌어질 정도로 볶아졌다면 준비된 채소 넣어줄게요. 채소에 숨이 죽지 않게 강불로 빠르게 살짝만 볶아줍니다. 케챂 4큰술, 설탕 1큰술, 에이원 스테이크 소스 2큰술 넣어주세요. 양념이 배이도록 살짝 볶아줍니다. 물을 넣어서 너무 뻑뻑하지 않도록 농도를 맞춰주세요. 이렇게 한 번 더 볶아주면 맛있는 소세지야채볶음 완성이에요. 밥 반찬으로 술안주로 간단히 만드는 쏘야 만들기 정말 쉽죠? 오늘의 쿠욱쿠욱 간단 레시피 끝!